헤이 헤이요 예수님이 주시는 생명이 강물처럼 흘러. 헤이 헤이요 강물처럼 흘러 모두를 살리네. 출렁출렁 넘실넘실 닿는 곳마다 생명이 살아난다. 좋다 좋아 덩실덩실 기쁨이 넘쳐난다. 헤이 헤이요 예수님이 주시는 생명이 강물처럼 흘러. 헤이 헤이요 강물처럼 흘러 모두를 살리네. 헤이 헤이요 예수님이 주시는 생명이 강물처럼 흘러. 헤이 헤이요 강물처럼 흘러 모두를 살리네. 출렁출렁 넘실넘실 닿는 곳마다 생명이 살아난다. 좋다 좋아 덩실덩실 기쁨이 넘쳐난다. 헤이 헤이요 예수님이 주시는 생명이 강물처럼 흘러. 헤이 헤이요 강물처럼 흘러 모두를 살리네.
당진교회 유치부 친구들 안녕! 여름성경학교 두 번째 가정활동. 와! 물이 흘러가는 곳마다 다시 살아났어요! 시간이에요. 주일에 선생님께서 전해주셨던 하나님 말씀 기억하나요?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성전 앞으로 부르셨어요. 어떤 일이 일어났나요? 헉, 맞아요! 성전에서 물이 흘러나왔어요. 성전에서 흐르는 물이 온 세상으로 흘러갔어요. 그 물이 닿는 곳마다 모두 다시 살아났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며 우리 친구들과 다시 살아났어요 활동을 해볼 거예요. 선생님께서 나눠주신 포스터 있나요? 그걸 벽면에 붙이고 같이, 그리고 이 코인 물티슈와 거품 물감 준비해주세요. 그럼 우리 여름성경학교 주제를 크게 한번 외치고 시작해볼게요. 하나, 둘, 셋! 와! 하나님이다!
티슈로 먼저 활동해 볼 거예요. 선생님께서 주신 7개짜리, 그리고 4개짜리, 그리고 낱개 8개가 있어요. 여기에 우리 이거는 애벌레처럼 알록달록 색칠해줘도 되고요. 그리고 여기는 예쁘게 우리 친구들이 꽃, 식물들, 그리고 예쁜 동물들 그려줘도 돼요. 한번 해볼게요. 짜잔! 우리 친구들 여기에 꽃도 그리고 새싹도 그리고 그다음에 동물들도 그렸어요. 그리고 이거는 애벌레처럼 만들었어요. 알록달록 색칠했어요. 여기에 우리 성전에서 흘러나온 물이 닿는 곳마다 모두 다시 살아났어요. 다시 살아난 것처럼 우리 여기에도 우리 친구들이 그림 그린 곳에 물을 부어줘서 다시 살아나는 것을 볼 거예요. 할 수 있겠죠? 한번 해볼게요. 우와! 꽃도 살아나고 토끼도 살아나고 애벌레도 살아났어요.
받은 거품 물감과 동물이나 과일 모형들, 없으면 이렇게 동물 그림을 준비해줘도 좋아요. 파란색 거품 물감으로 흘러가는 물을 표현해 볼 거예요. 성전에서 물이 흐르기 시작했어요. 돼지가 살아났어요. 다른 색깔 거품 물감도 짜볼까요?
거북이도 살아났어요.
불가사리도, 문어도 있어요.
꽃게도 살아났어요.
브로콜리도 살아났어요.
파프리카도 살아났어요. 닭도 살아났어요. 양도 살아났어요.
와, 물이 닿는 곳마다 살아났어요.
와! 하나님이다!
친구들, 선생님이 보여준 것처럼 친구들도 부모님과 함께 활동해 보았나요? 성전에서 흐르는 물이 흘러 흘러서 바다가 되고 생명들이 되살아난 기적을 경험해 보면서 부모님과 즐겁게 놀고 인증샷도 찰칵 찍어주세요. 그러면 주일날 멋진 선물들이 우리 친구들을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성전에서 흘러나온 물이 닿는 곳마다 모두 살아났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셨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희망을 주시는 분이세요. 희망을 주시는 하나님을 믿어요. 주일에 만나요.